똥값이다. 이런 거 중고로는 사만 원인가 사만 원인가. 테레비는 중고로 삼만 원인데 목을 중고로 살려고 했더니 십만 원 달라 그래서, 응? 그래서 먹고 그냥 이렇게 세워놓는 걸로. 그거는 그냥 쇠땡입니다.
되게 뭐, Made in China.
아, 이, 이것도 스폰지, 여기도 스폰지 중간에 쇠. 요거 했다고 이제 위에서 스피커가 이제 진동을 하면은 그 진동을 감쇄를 시켜주는 역할을 한다고 하는데, 그랬는데 요래서 이십만 원.
이십만 원. 중요한 건 가격.
아,
한 개. 이십만 원. 이건 멀티탭. 오십만 원이래요, 오십만 원.
외부에서 혹시라도 전기가, 이상한 전기가 들어올 경우에 그게 스피커라든지 어, 다른 음악 장비에 이제 안 좋은 영향을 끼칠 수 있는 거를 차단하는 그런 회로가 들어 있습니다.
음.
그, 그 멀티탭에는 이런 전원 코드를 꼽아야 돼, 또.
어.
이게 뱀이라고 하는데, 흔히들 위, 위로 이제 전기 자기장 같은 게 지나갈 경우에 왜곡이 될 수 있는데, 그렇게 방지를 하려고 이렇게 뭐 쉴드 같은 거를 뚱뚱 감아갖고 이게 뚱뚱해요, 이게.
음.
먼지 쌓이고 있습니다, 지금.
차이점이 있나요? 근데?
이게 청소기로, 청소기로 빨아들이지 못하는 저기 정말 작은 먼지까지 다 빨아들이는 우리나라, 저기 우리나라의 저기 불, 굴지, 굴지의 중소기업에서 만든, 예. 광고 들어가도 되나요? 레이캅이라는 회사인데, 예, 세계적으로도 되게 인기가 많은 제품이라고 합니다.
당연하죠. 어우, 좋아요. 와, 많이 뽑아내네, 진짜. 보자, 보자, 보자!
요거 땡기는 거야?
빨아야 되는 거 아니야?
뭐 하지 마.